프로시저와 펑크션 이 부입니다. 일 부에선 개발도구 메뉴 보이기 방법, VB 에디터 창 간략 설명과 프로시저 구성 순서, 그리고 시트 개체와 모듈에서 코드 작성의 차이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VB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요소를 크기별로 알아보고 펑크션 프로시저에 대해 설명합니다. 엑셀 브이비에이에서는 엑셀이 가장 큰 범위이며 애플리케이션에 해당합니다. VB 키워드 중에 애플리케이션 개체명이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 개체를 호출해 속성과 메소드를 사용합니다. VBA 코드가 엑셀에서 작성되면 엑셀이 호스트 프로그램이 되고 아웃룩에 작성되어 엑셀을 조작하면 아웃룩이 호스트 프로그램이 됩니다. 호스트가 작동의 대상인 응용 프로그램에 접근해 개체를 조작하고 이용해 먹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프로시저는 호스트의 움직임을 조작하고 function은 프로시저가 원하는 값을 만들어냅니다. 엑셀 브이비에이에서 서브와 function의 구분을 일반적으로 서브를 프로시저, 펑크션 프로시저를 함수라고 부릅니다. 처음 입문자는 서브는 언제 사용하고 function은 또 언제 사용하는가가 아리송한 문제입니다. 코드에서 프로시저 작성 시 서브와 function의 역할을 이렇게 나눠 사용하면 됩니다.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큰 틀의 단위가 있는데 이를 프로젝트라고 부릅니다. 이 프로젝트를 구성하는 요소는 시트 개체, ThisWorkbook 개체, 모듈 개체입니다. ThisWorkbook 개체 이름은 오피스 버전 이천십부터 현재 underbar 통합 underbar 문서라는 이름으로 변경됐습니다. VB 에디터 창을 열면 새 프로젝트가 자동으로 열리는데 기본으로 시트와 현재 통합 문서 개체를 포함합니다. 모듈 개체는 사용자가 VB 에디터 메뉴 삽입에서 모듈 삽입으로 추가하면 보입니다. 프로젝트를 구성하는 개체는 대등한 관계고 이러한 시트나 모듈 개체의 프로시저를 작성합니다. 엑셀 화면 아래 시트가 눈에 보이는 살이라면 그에 해당하는 뼈가 VB 에디터 창에 있는 시트 개체라 할 수 있습니다. 프로시저에는 서브 키워드로 시작하는 서브 프로시저와 펑크션 키워드로 시작하는 function 프로시저가 있습니다. 프로그램 작성 시 이러한 영역 구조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프로시저 작성이나 변수 선언 시 지역이나 전역 키워드를 사용하면 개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영향 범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전역 변수가 미치는 영향 범위는 프로젝트 전체에 해당하며 지역 변수가 미치는 범위는 각 개체에 한정됩니다. 전역 변수 키워드는 public이며 공개적으로라는 뜻입니다. 지역 변수 키워드는 private이며 개인적으로라는 뜻입니다. 전역 변수 선언은 프로시저 밖에서 최상단에 선언합니다.
이렇게 선언한 변수는 프로젝트 내 모든 개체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모듈을 하나 추가하고 지역 변수 선언하는 방법입니다. 프로시저 안에서는 public이나 private 키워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프로시저 내에선 변수 선언 시 dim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해 선언하고, 이렇게 선언된 변수는 그 프로시저 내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모듈에서 지역 변수로 선언한 변수 이름을 시트 개체에 있는 프로시저 안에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프로시저 내에서 사용하려는 순간 엘로카드를 받습니다. 동일한 이름으로 시트 개체에서 다시 지역 변수로 선언해 보겠습니다. 모듈에서 선언한 동일 이름이 시트 개체에서 그대로 사용 가능합니다. 프로시저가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